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출국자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오늘 총파업한다고 해서 걱정이 되죠. 공항 근무하는 사람으로서. 그래서 나와봤습니다. 어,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오늘 안 나오신 근로자들 중에 이 출국 수속하시는 분들, 체크인 카운터 근무하시는 분들, 이게 포함이 되거든요. 셔틀버스 운전, 또 공항 미화 이런 거 날라주시는 분들 포함이 되거든요. 자, 다섯 시 사십 분이네요. 다섯 시 사십 분인데 줄이 늘어서기 시작합니다. 자, 여섯 시에 일 번은 여섯 시에 오픈, 이제 이 번만 여기인데 여기만 오픈을 했는데요. 어, 상황이 상태가 안 좋아 보입니다. 그렇죠? 아주 안 좋아 보입니다. 안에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삑삑하고, 어? 통과시키는 분들이 숫자가 적잖아요. 그렇다고 대충 할 수 없겠죠. 체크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아니면 또 대체력이 초보자던가. 저 지금 안에는 제가 들어갈 수는 없는 입장인데 아침 다섯 시 삼십 분 모습 보고 계십니다. 대단하죠? 대단합니다. 공항에 서둘러 오세요. 보통 세 시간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제 다섯 시 삼십 분에 벌써 이렇게 막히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주차 관련해서는, 어, 어려움 겪으시면 연락 주세요. 주차 시간이라도 줄여야죠. 예, 급하게 오시는 분들, 예약 안 하신 분도 연락 주세요. 전화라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리플 주차대행이 이 층, 이 터미널 삼 층 출국장에서 인천공항 노조 총파업하는 날 안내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